재회 시 소리말굽 스토리텔링과 같은 인연이다 라는 뉘앙스의 스토리텔링을 하면 상대방이 절 아직 미련 있어 보이거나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? 이제 재회를 할 때도 다시 시작을 하는 거니까 대화가 잘 통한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데 상황이 맞는 스토리텔링을 쓰셔야겠죠. 사실 소리말굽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처음 만나는 사람과 코드가 잘 맞다라고 얘기를 하는 뉘앙스의 스토리텔링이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각색을 해야겠죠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스토리텔링을 한다면 다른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은 스토리텔링 같은 걸 하기가 좀 그렇다면은, 예를 들면은 우리 서로 이렇게 만난 것도 되게 인연인 것 같다. 누군가와 헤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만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연이 깊은 거 아니에요? 사실 보통 헤어지게 되면은 완전 생판 나무로 영영 사라지고 안 보게 되는데, 이렇게 누군가를 다시 만난다는 건 내 인생에도 되게 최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다, 이런 얘기를 해보세요. 나도 신기하고 전생에 우리가 되게 많은 인연이 있었나 보다. 전생에 우리 나라를 구했거나 아니면 전생에 부부였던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얘기해보는 것도 재밌는 일이 되겠죠. 제가 지금 얘기해드렸던 내용들을 갖다가 쭉 얘기해도 좋은 스토리텔링이 될 것 같아요. 사실 그렇잖아요. 한번 헤어졌다 만나는 게 쉬운 일인가? 어려운 일이잖아요. 상대방도 알 거고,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썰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소리 말고 스토리텔링은 약간 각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